우후! 어! 와, 훌륭했다.
혼자서 어떻게 가?
그 레버를 그냥 열리면 아예 다 열리겠지. 야, 열쇠도 있어 이제.
여기 또 뭐야?
비켜! <laughs> 이 새끼! <laughs> 열렸어.
어, 진짜? <laughs> 잘못해 부셨어?
<laughs> 이거 들고 가야겠다. 관성 이용하라고 이 새끼 이러면서. 너무 높은데?
길이 두 개네?
어, 뭐야, 어떻게 가? 너무 먼데? 아,
지렛대로 이용하는 거 말고 저쪽도 길이 있지 않을까? 이쪽도? 나무 판자를 깔아서
안 되나? 그래도 부족한가?
<laughs> 뭐 점프 시키려고 거기서?
<laughs>
여기 이것도 지름길 같은데 느낌이?
그렇지? 난 알겠어.
컨트롤 컨트롤.
아이, 비켜. 아, 이걸 왜 잡아? 그렇지, 그렇지.
막대 막대 놔!
그렇지. 그렇지.
다시 봐 너는.
그래, 그래. 이거 아주 협동심이 막 생기는 게임이구만. 짭나?
어?
아니야, 아니야. 살릴 수 있어. <laughs> 장대 높이뛰기야?
<laughs> 일단 여기 문부터 한번 열어줘. 비켜 비켜 비켜.
알았어. 문 열어. 난 여기 좀 노력해 볼 테니까.
어.
어후, 돌이 너무 무겁다. 어우, 우리 형 힘이 좋네. 됐어, 됐어. 자, 다시 돌려줘. <laughs>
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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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아, 알았어 네가 가져가.
알았어.
<laughs>
<laughs> 봐봐.
어, 오, 오. 오, 오.
희생정신이 필요한 거를 여기서 맞추고 내가 그냥 뛰어버리는 거지.
어. 우와!
<laughs>
어, 개쩔어.
임마, 이런 희생정신이 필요한 거라고.
아이고. 개쩐다. 하여튼 뭐 편법 찾는 건 아주 천재야, 그냥.
<laughs> 아, 이게 세이브가 되면은 넘어가나 보다, 화면이.
근데 이 다음에 존나 재밌는 건데.
어, 아, 씨.
어.
그래, 또 넘어가자 그러면.
일로 와, 나 이거 일단 나 다음 맵에 보내줘 일단.
다음에 벌써 갔어. Saving 된 거 같은데?
아니 일단 이거 너의 도움이 필요해.
아, 그래? 어, 투석기?
<laughs> 자, 빨리 나 다음 맵에 보내줘.
자, 준비됐니? 3, 2, 1.
<laughs> 어. 아, 거기에 사는 거 아니야.
아, 여기 아니야?
어, 왼쪽에 레버 있어, 왼쪽에.
아, 레버가 있어? 아, 그러네.
음.
자, 3.
아, 그거 아닌 것 같은. 그거야? 어, 해봐.
아닌가? 이걸 돌리는 건가? 일단 이거부터 해보자. 3. 아, 잡혔나? 잡혔어. 오!
우와!
<laughs>
<laughs>
아, 그리고 이걸 다시 감는 거구나.
왜 이렇게 조금 날라와? 다 못 넘어간 것 같은데?
아, 이거 돌로 저걸 부셔야 되네.
아, 돌로 먼저 부시는 거야?
이거 근데 어떻게, 이거 다시 감아야 될 것 같은데. 아.
아닌데? 그거 다 BJ 하는 거 봤는데 날라가던데? 그리고 형 아까 그 문 열어봤자 여기네.
아, 이거를 좀 더 감을 수 있나 본데?
투석길 앞으로 가자.
<laughs> 넘어갔어. 그러니까 이게 더 감을 수가 있나 봐.
투석길 좀 앞으로 보내고 이렇게. 어, 감어 감어.
아, 이거 감는 거 너무 힘들다. 손이 꺾여서.
오, 우와. 우와.
<laughs> 아주 아크로바틱한 친구네. 아,
됐어 됐어.
다 감긴 건가? 자, 갑니다.
자,
고고!
일본어 빼비 준비됐습니까?
<laughs> 됐습니다.
<laughs> 살아간 사람 있습니까?
<laughs> 빨리 달려!
<laughs> 자, 무렁찬 함성 소리와 함께 3, 2, 1, 가가!
<laughs> 와우! 우! 이야.
세이브 됐네. 그럼 나 이거 밖으로 뛰면은 글로 되는 거 아닌가? 아, 그러네. 이게 세이브 표시가 뜨면 안으로 넘어오네.
아, 존나 웃기네. 아.
<laughs> 이건 또 뭘 부시라고 이런 걸 주는 거야. 이거 안 열려? 이제 어렵다. 길이 너무 많아.
그리고 점점, 점점 어려워진다.
씨발. 모르면은 그냥 <laughs> 내 이놈.
<laughs> 아, 저 형은 왜 늘, 일단 이렇게 부수는 것만, 아, 문 열리고 있어, 진짜.
<laughs> 조금씩 열리는 것 같은데? 좀 열리잖아. 더 큰 충격량이 필요하다고. 이걸로는 안 되나 보다.
이 수리로 들이미는 거 아니야?
그런가 봐. 근데 문이 두 개야, 근데. 에이? 가자! 가자! 아, 가자!
뭐야, 여기 어디야?
가자! 이거 차처럼 방향이 다르네, 이거. 띠리리리리리리리리. 디리리, 디리리. 아, 안 돼, 안 돼. 내려야 돼.
나 이상한 데 온 거 같은데? 여기 어디야?
띠리리리리리리리. 아, 얘 너무, 너무. 아, 이거 좀 부족한데? 뭐야, 너 왜 일로 왔어? <laughs> 왜 일로 왔니?
어, 이 창문 못 부시나?
부셔줘? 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너무 높은데? 아, 이 돌이 안다, 안다. 높아, 높아, 돌이 안다.
근데 그게 너무 느려. 충분한 속도가 안 나.
여길 들고 임마 이렇게. 봐봐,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이렇게 들고서 고! 어, 이거 뭐야? 어! <laughs>
내가 했던 거랑 똑같은 짓 하고 있구만. 어? 어? 여긴 뭐야?
어, 여기 뭐야?
아, 어?
아닌가 보네. 왜 있는 거지 이건? 어, 혹시 비밀이?
여기 어디지?
우와, 아니네. 너 어디 있니?
<laughs> 지하에.
지하?
<laughs>
지하가 있어?
몰라, 떨어졌어. 못 가나? 아, 이쪽은 길이 아닌가 보다. 그쪽, 근데 그쪽 마저도 그쪽 갔다 그냥 다시 온 거 아니야?
아, 그냥 떨어지면 되는 거네.
아, 그래?
이거 문 어떻게 열어주지? 됐다. 어, 뭐 벌써 왔네? <laughs> 목 좀 그만 잡고.
담이 와.
그냥 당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당기면 되는 문? 문이 뭔지 알아?
난 그런 게 좋아.
아니, 문 열었다네.
근데 문 열어도 여기 뭐지?
문 열고
어떻게 가?
수레 가져야지, 수레.
아, 수레. 문을 여시오.
아, 돌 말고 수레 가져오라고, 수레. <laughs>
난, 난 돌이 더 좋은걸. 아, 높아, 높아. 아, 씨, 돌로 안 되네. 어, 형. 수레를 한 손으로 끄네. 힘이 장사야. 어우, 씨. 대단한 형이구만.
됐겠지. 아, 흔들지 마, 흔들지 마.
<laughs>
램프 잡고 가는 거야, 이거?
그런가 본데?
어! <laughs>
아, 아닌가? <laughs> 맞는 것 같은데.
아니, 점프력이 부족해서 지금.